네, 이제 뭐 마지막 날 전날이죠. 하룻밤 남은 전날. 네, 런던에서의 아침이 시작됐고요. 저는 빅버스를 타고 토트넘 경기장으로 가려고 네, 서둘러 나왔습니다. 아, 토트넘 경기장까지는 바로 못 가고요. 아, 시티 오브 런던에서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빅버스를 <laughs> 최대한 이용해서 제가 이틀치를 끊어놨기 때문에 네, 최대한 시티 오브 런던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시내버스를 타고 갈 거고요. 축구 경기가 열두 시니까 끝나면 한 두 시쯤 될 거 아니에요? 다시 이제 런던 시내로 돌아와서 어, 유람선도 타고, 네, 그리고 런던에서의 또 이번 여행에서의 마지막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네, 아침부터 지금 아홉 시 정도 됐거든요. 아홉 시 좀 넘었는데, 네, 사람들이 많죠. 네, 지금 베이커가를 지나고 있는데 저쪽, 저쪽이 셜록 홈즈 집입니다. 베이커 스트리트 이백이십일 번지. 그래서 셜록 홈즈 박물관이 있고요. 네, 여기 베이커 스트리트 스테이션이 있죠. 어, 좀만 가면은 이제 마담 투소 박물관도 나옵니다. 어제는 저기서 네, 첼시 팬들이 아주 난, 거의 난동을 부렸죠. 저기 보면은 셜록 홈즈 동상이 있어요. 베이커 스트리트 스테이션에서 나오면 바로 이렇게 홈즈 동상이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셜록 홈즈. 지금 지나는 곳은 내셔널 갤러리인데 어제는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이 길로 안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지를 못했습니다. 예, 내셔널 갤러리. 그리고 요것도 멀리서만 봤죠? 네. 그리고 트라팔가 광장. 네, 어제랑 또 같은 루트로 가지 않아서 또 담아봅니다. 예, 영국 국회의사당, 웨스트민스터 어비. 네, 요 view가 멋있죠?
아, 저는 버스에서 내렸고 지금 토트넘 경기장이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정말 많은 사람들이 경기장으로 가고 있죠. 지금 게임 시작 약 오십 분 전. 네, 좀 빨리 온다고 왔는데 빅버스가 엄청 느려, 느리네요. 자, 저 뒤에 토트넘 경기장이 보입니다. 우리 챔피언스리그 가야죠. 토트넘이. 손흥민 득점왕 가야죠. 경기장 가는 길에 이렇게 햄버거도 하나 샀습니다. 맛있어 보여서. <laughs> 네, 먹으면서 갑니다. 이제 경기장에 다 왔습니다. 야, 제가 드디어 오네요. 이 년 전에 북런던 더비 예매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못 왔고 이제는 직관하러 옵니다. 네, 지금 토트넘 핫스퍼 경기장에 들어왔습니다. 와, 자리 되게 잘 보이네요. 네, 아주 좋은 자리를 받았습니다. 코너킥 차는 선수들도 손흥민이 여기서 많이 차죠. 네, 이렇게 토트넘 핫스퍼 경기장에 왔습니다. 네, 우리 소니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인기가 많네요, 소니. 네, 손흥민의 유니폼을 입은 관객들도 조금 조금씩 보이고 있고요. 아직은 뭐 다 입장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어, 한 삼분의, 아니, 사분의 일 정도 지금 경기장은 차 있고요. 어우, 지금 와 있는데 너무 자리가 좋아요. <laughs>
As well as the two teams, Burnley and Tottenham Hotspur.
네, 우리 소니가 맨 마지막에 나오고 있습니다.
Just before kickoff, let's run through the two starting lineups, starting with our visitors, Burnley. In goal, number one, Nick Pope. Number two, Kevin Long. And the Spurs lineup this afternoon. In goal, number one, Hugo Lloris. Number twelve, Emerson Royal. Number six, Davinson Sanchez. Number fifteen, Eric Dier. Number thirty-three, Ben Davies. Number nineteen, Ryan Sessegnon. Number five, Pierre-Emile Højbjerg. Number thirty, Rodrigo Bentancur. Number twenty-seven, Lucas Moura. Number seven, Heung-min Son. And number ten, Harry Kane.
자, 우리 소니가 코너킥 차러 오고 있습니다. 오! 아. 어. 어, 야! 슛, 슛, 슛! 아. 공격은 거의 일방적으로 하고 있는데 골이 안 나네요. 아, 케인이 차네요, 케인이. 아.
First goal for Spurs, scored in first half stoppage time from number ten, Harry Kane.
네, 저메인 대포가 오늘 네, 초대돼서 왔습니다.
Is, it, is this, this is home, right? It must feel like home. Obviously, the stadium is slightly different from what you were playing before, but it, this feels like home because, you know, it's all your family around you.
This was always going to happen for me. Um, but a full circle came back home. But yeah, this was this was always the plan. Obviously,
대포는 별로 안 늙었네요. 이영표랑 같이 뛰더는데.
people here,
경기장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Finally have to make.
아, 여기가 천정이 있긴 있는데, 아, 바람이 불면은 비가 들어와요. 그래도, 그래도 괜찮습니다. 선수들보단 낫겠죠. 아! 아! 드디어 쿨루셉스키가 나옵니다. 아, 또 넣었어. 와. 네, 이렇게 사인을 진짜 많이 해주고 가네요, 손흥민 선수가. 네, 다 해줄 수가 없어요. 네. 토트넘 경기장을 나와서 다시 런던 시내로 가고 있습니다. 아유, 그래도 오늘 경기를 이겨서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네. 한국 사람들 진짜 많이 왔어요. <laughs> 네, 런던에 계신 한국 사람들 다 온 것 같아요, 거의. <laughs> 과장돼서 말하면. 네. 아무튼 오늘 골은 못 넣었지만 마지막에 매너 좋은 손흥민 선수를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최대한 많이 사인해 주려고 노력하는 모습도 좋았고, 아, 그래서 네, 즐겁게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있었네요, 여기. <laughs> 자, 저는 이제 런던 시내로 돌아갑니다. 네, 저는 토트넘 경기장에서 버스를 기다렸는데 하도 안 와갖고 그냥 킹스크로스로 오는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그냥. 그래서 비가 오고 있지만 아, 그냥 걸으려고요. 예, 킹스크로스에서 쭉 걸어서 네, 아까 봤던 코난 도일, 예, <laughs> 셜록 홈즈의 집, 거기도 좀 가보고, 네, 그러려고 합니다. 요거는 세인트 판크라스 이제 호텔인데, 아우, 되게 멋있죠. 그리고 이렇게, 아, 멋있습니다. 네, 여기가 셜록 홈즈 박물관입니다. 그래서 네, 저기 앞에 이백이십일 번지 B, 네, <laughs> 이 집이고요. 뭐 별거 없습니다. 네, 소설 속의 집이기 때문에 어, 그냥 베이커 스트리트 이백이십일, 여기가 그냥 유명해진 거고요. 여기를 그냥 박물관으로 만든 거죠. 네, 홈즈 박물관 이렇게 외곽에는 이런 것들 전시해 있어요. 네, 실존 인물이 아니죠. <laughs> 소설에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 네, 홈즈가 사용했던, 사용했을 것으로 <laughs> 상상했던 그런 것들이 별로. 그리고 안에 어, 기념품 가게 들어가 봤는데 별로 살 게 없어요. 아, 여기는 웨스트민스터 카운실 하우스 옆 앞인데 결혼식 했나봐요. <laughs> 여기서. 아이고, 비 오는 날 결혼식 했네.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네, 기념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기념 촬영하기 좋은 곳이네요. <laughs> 네, 로맥입니다. 네, 이제 모든 여행 일정을 마무리하고 어, 히드로 공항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제 터미널 투로 가고, 아, 싱가포르까지 한 열세 시간의 비행, 그리고 또 두 시간 반의 대기, 서울까지 여섯 시간 <laughs> 반의 비행으로, 아, 꽤 오랜 시간, 네, 거의 하루를 비행기에서 보내게 됩니다. 아, 지금 시간 보니까 딱 요 시간, 내일 요 시간쯤 도착할 것 같아요. 한국 시간으로.
어쨌건 이번 여행은 코시국에, 어, 아직 코시국이 마무리되지 않았지만, 아, 그래도 크루즈를 타보고 싶어서 왔고, 뭐 결론을 말씀드리면 크루즈는 지금 타는 게 좋다. <laughs> 왜냐, 사람이 없기 때문에. <laughs> 나중에 코시국이 끝나면 아, 크루즈가 복잡해지면 또 불편해질 것들이 많기 때문에 마음을 먹고 계신 분들은 지금 떠나셔라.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긴 합니다.